전도서는 삶의 목적과 의미에 대해 깊이 있는 질문을 던지는 지혜의 책이에요. 이 책은 솔로몬이 인생의 부와 명예, 쾌락을 경험한 후 깨달은 진리를 담고 있습니다. 그는 모든 세속적인 추구가 결국 헛되다. 전도서 1장 2절의 결론에 이르렀어요. 하지만 전도서는 단지 허무함만을 말하지 않고 우리를 진정한 삶의 의미로 인도합니다. 전도서 3장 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이는 우리가 세상에서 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다는 사실을 상기시켜 줍니다. 우리의 시간과 모든 순간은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으며 그분의 타이밍은 완벽합니다. 이를 깨달으면 우리는 인내와 신뢰로 하나님께 삶의 모든 것을 맡길 수 있습니다. 솔로몬은 또한 부, 명예, 지혜가 스스로는 만족을 줄 수 없다는 것을 발견했어요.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의 명령을 지키는 것이 인생의 참된 목적임을 그는 강조합니다. 전도서 12장 13절에서 그는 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우리의 본분은 단순히 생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그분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전도서는 예수님 안에서 성취될 더 깊은 소망을 가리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진정한 생명과 풍성한 삶을 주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 성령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의 모든 헛된 추구를 멈추고 내게로 와라. 내가 너에게 참된 만족과 기쁨을 줄 것이다. 삶의 의미를 찾는 여러분에게 전도서는 명확한 답을 줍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분의 말씀을 따르는 삶이야말로 진정한 만족과 평안을 줍니다. 세상의 허무함 속에서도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분의 뜻을 이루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